이번 영상에서는 어, 지난번에 이어서 어, 챕터 일의 섹션 팔의 팔 점 사 스크립트의 구성 요소 부분에 이어서 각 부분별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에, 샵 기호로 시작하는 줄. 에, 앞서서 얘기했듯이 샵 기호 뒤, 뒤에 나오는 것은 그 줄은 Praat이 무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사람들이 에, 보기 편하게 이름을 써놓는다거나 이 부분은 뭘 하기 위해서 어떻게 작성했다, 나중에 remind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그런 comment line, 설명줄이라고 어, 보면 됩니다. 샵 기호로 시작하는 줄은 comment line, 설명줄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만한 글을 어, 내용을 짧게, 예, 너무 길면 또 어, 쓸데없이 스크립트가 길어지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릇 모음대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여기에는 어, 그릇을 담아 그 모아두는 거죠. 그래서 요리할 때 다양한 재료를 담기 위해서 그릇이 여러 개 필요하듯이 스크립트에서도 여러 정보나 숫자, 문자 등을 담아놓고 어, 요리를 하기 위한 그런 예, 담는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릇들은 그릇 모음대 보통 form하고 end form 키워드로 둘러싸인 그런 부분이 되기도 하고 혹은 또 문자나 숫자 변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문자 변수에는 문자를 담고 숫자 변수에는 숫자라고 하는 재료를 담는 그런 어, 변수들을 예, 그릇이라고 보고 변수들을 모아놓은 form end form 같은 부분은 그런 모음대로 비유를 했습니다. 또 재료 입력이라고 하는 부분은 Praat에서 어, 여러 숫자나 파일들, 정보들을 읽어 들일 때 read from file 명령이나 create strings as file list 명령이나 read table from tab separated file 이런 명령어들은 뭔가를 읽어들이는 거예요. 어, 재료를 어, 그 뭐 찜기에다가 넣는다거나 화덕에 넣는 표 지금 비유를 했는데 에, 숫자나 파일 여러 정보들을 이러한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어, 스크립트에서 읽어들여서 어, 그러는 부분을 바로 재료 입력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료가 다 읽어들여지면 요리를 본격적으로 해야겠죠. 요리를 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그 명령어들을 이용하는데 명령어들 중에는 또 어, 덧셈, 뺄셈 뭐 이런 수학적인 어떤 그 연산자 그런 것도 필요하게 되고 또 글자를 왼쪽에서 몇 글자 따와라, 오른쪽에서 몇 글자 따와라 뭐 하는 그러한 그 함수, 어, 문자 함수들도 있고요. 또 숫자를 처리하는 숫자 함수, 문자 함수, 또 여러 명령어들 어, if나 f, end if, jump라고 얘기를 하는데 if로 시작해서 이렇게 end if로 끝나는 이런 명령어 세트들은 어, 점프로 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 이유는 어, if 다음에 어떤 질문을 하게 됩니다. 또 else if 다음에 또 질문을 하게 되고 어, else if는 계속 질문을 하고 else는 맨 마지막에 아니요 하면 일로 오는 그런 경우인데 어, 이러한 if 어, 명령어들을 점프, 여기서 물어보서 예면 그 다음 거 하고 아니면 그 다음으로 점프하고 또 추가 질문해서 예면은 그 밑으로 가고 아니면 그 다음 추가 질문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여러 경우의 수에 따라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어, if 어, 명령어를 갖다가 점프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또 루프는 반복 명령을 하는 것들이죠. 예, 이러한 그 명령어들, 어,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요리를 직접 하는 예, 그 행위가 되겠습니다. for로 시작해서 end for로 끝나는 그거도 반복 루프라고 하는 건데 반복이죠. 이거는 루프. 루프는 반복을 뜻합니다. 그래서 어, for i from one to ten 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 from one to ten이니까 from one to ten이니까 하나부터 열 번 어, 그 i라는 숫자 변수를 일부터 십까지 차례로 번갈아서 바꾸면서 이 i가 들어가서 여기서 뭐 어떤 작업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고서 이제 끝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반복. 그러니까 루프죠. 어, for 아 이거 if는 잘못된 거고요. for면은 end for로 끝나야 됩니다. 못하네요. 어, for면은 end for, if면 end if. 제가 copy and paste 하다가 안 고쳤네요. 그래서 이러한 그 반복 명령어들 for로 시작하는 것, 또 점프 명령어들 if로 시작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한 요리 예, 를 하듯이 정보나 숫자나 파일을 처리하는 그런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다 끝나고 나면은 요리 이제 서빙을 해야 되죠. 이제 파일로 혹은 어, 화면으로 어, 스크린으로 출력을 하는 것, 예, file append 명령어라든지 또 print line 화면 출력하는 거, 이런 것들이 결국 요리를 내오는 그런 에, 부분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info window라는 것도 있고요. 화면상으로 출력할 때. 또 뒷정리는 이제 다 하고 나서 필요 없는 object를 선택하거나 그래서 다 제거하는 명령어를 통해서 없애줘야 어, 반복 명령이 실행될 때 자꾸 쓰레기가 쌓이면 나중에 메모리를 다 써버리게 돼서 스크립트가 어, 오류가 나고 실행이 정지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뒷정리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크립트가 끝나고 나면 끝났다는 표시를 해주는 것도 어, 설명줄 예, sharp comment line에 넣어서 표시를 해주면 훨씬 보기 편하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 하나의 스크립트를 구성하는 구성 성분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하나씩 에, 간단하게 어, 살펴본 것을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를 구성하는 그 구성 요소들을 지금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백칠십오 페이지. 예, 벌써 백칠십 페이지를 다 넘겼네요. 백칠십오 페이지에 음식을 담는 그릇인 변수. 그러니까 스크립트로 치자면 음식에 해당하는 것이 숫자나 문자 이런 정보들을 뜻하는 거죠. 그 숫자나 문자 같은 정보들을 변수에다가 아, 담아서 어, 스크립트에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재료를 담는 그릇이 필요한 것처럼 숫자나 문자 정보를 담는 어, 그릇이 바로 변수다. variable, 어, 변수를 잘 쓸 줄 알아야 된다. 크게 두 종류인 거죠. 숫자를 담는 숫자 변수와 문자를 담는 문자 변수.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예, 변수라고 한다. 변수는 컴퓨터상의 메모리, 예, 임시로 할당된 메모리라고 볼 수 있고요. 어, 변할 수 있다는 수의 이름 변수를 쓰는 건데 결국 이제 숫자나 문자를 담는 그릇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숫자를 담는 변수를 numeric variable. 변수는 보통 어, 영어 알파벳 혹은 숫자 이렇게 조합을 해서 만듭니다. 첫 글자는 무조건 소문자고요. 첫 글자는 알파벳으로 시작하고 반드시 소문자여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 변수, 예를 들면 A, 이것도 숫자 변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문자이면서 글자 하나로 된 숫자 변수. A는 삼 그러면 이건 수학 그 등식이 아닙니다. 어, 스크립트에서는 는이라는 기호는 할당 명령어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 변수에 할당해라 하는 그런 명령어인 거 주의하시고요. 또 문자를 담는 변수는 문자 변수, string variable, string을 문자라고 봅니다. string variable, 문자 변수, numeric variable, string variable 두 종류. 문자 변수와 숫자 변수는 어떻게 구분하느냐? 어, 변수 이름에다가 이 달러 기호를 쓰면 이것은 나는 문자 변수야, 나는 문자를 담을 수 있어 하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래서 어, a는 삼 하면 삼이라는 숫자를 a라는 숫자 변수에 저장해라, 할당해라 하는 그러한 그 스크립트 명령어고요. a 달러는 삼 이중 따옴표 안에. 그러면 어, 문자는 반드시 어, 문자 변수에 할당할 때 이중 따옴표로 둘러싸야 됩니다. 예. 이게 그냥 단어가 아니라 이 글자를 저장하는 단위로서의 글자야, 그런 의미로 이중 따옴표를 반드시 해줘야만 이 삼라는 글자가 a 달러라는 문자 변수에 할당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문자 변수에는 이게 담아 있는 거죠. b 달러는 삼 따옴표 안에. 그러면 삼이란 숫자가 아니라 삼가 삼 모양으로 생긴 문자를 예, b 달러라는 문자 변수에다가 할당해 달라, 저장해 달라, 그런 명령이 되겠습니다.
실제 스크립트 창에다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숫자 변수 a에다가 삼이라는 숫자를 할당하는, 기억시키는 그런 명령. 또 a 달러라는 문자 변수에 쓰리라는 단어 string을 letter 글자를 할당하는 것. 비원 달러 그러면 비원이라는 이름을 지닌 문자 변수란 뜻이죠. 예. 숫자도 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시작만 문자로 하지 그 안에는 숫자도 문자의 변수의 이름으로 들어갈 수 있다. 삼처럼 생긴 모양을 가진 글자를 비원 달러라는 문자 변수에 할당해 달라, 저장해 달라 그런 명령. my number는 칠 그러면 my number라는 숫자 변수겠죠. 소문자로 시작하고 예, 문자와 글자로 합, 어, 숫자로 합쳐진 예, 변수 이름이 가능하다고 그랬으니까 칠이라는 숫자를 my number라는 숫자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라 라는, 할당을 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뜻이 있는 이런 글자로 문자 변수, 숫자 변수를 만들면 어, 이해하기 편하죠. 그래서 저도 그러는 편입니다. 또 myString 어, 이 달러는 따옴표 안에 lucky. 그러면 lucky라는 글자를 myString 이 달러 문자 변수에다 저장해 달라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my number 보통은 띄어쓰기를 해야 되는데 띄어쓰기를 하면 그 하나의 문자 변수 이름이 안 됩니다. 아, my하고 띄는 순간 별개의 예, 그 변수가 돼버리니까 띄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붙여 쓰되 예, 단어와 단어 사이를 구분하는 빈칸을 쓰지 않는 대신에 대문자로 이렇게 저는 표시를 합니다. my하고 number의 n은 대문자. my를 대문자로 쓰면 안 돼요. 첫 글자는 반드시 소문자라는 규칙이 있으니까 변수 이름은 my 다음에 string의 s를 큰 글자 대문자로 해서 예, 제가 알아보기도 쉽고 또 문자로서 문, 변수 이름으로서의 자격도 유지할 수 있도록 어, 같은 이름을 지닌 변수를 여러 개 갖고 싶으면 이렇게 일련 번호를 뒤에 쓰면 편합니다. 그리고 문자 변수면 당연히 달러 기호를 써야 되고요. 자, 요 정도만 하시면 여러분 변수에 관해서는 거의 다 안 거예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스크립트에서 어, 변수 이름만 뽑아 보면 예, 쭉 보면은 여기에 어, input file extension이라는 것도 변수 이름이고요. output file name 또 역시 변수 이름이고요. file list라는 것도 있죠. 어, 요 명령어에 어, 명령어 키워드가 있고 또 변수가 들어가는 그런 명령어들이 있는데 여기 변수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file list라는 것도 문자 변수입니다. 어, 그리고 또 input file extension하고 달러 붙인 것도 문자 변수 이름이고요. 어, 여기 이제 num file 하는 것도 get number of strings 명령으로 어, 얻어지는 숫자를 숫자 변수에 저장해라 하는 그런 명령인데 num file도 num files도 숫자 변수 이름입니다. 자, 보시면 input file extension, input file extension 달러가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어, 그 이유는 이 스크립트에서 form하고 end form 사이에서는 숫자 문자 변수 구분할 때 달러를 붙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 앞에다가 이게 어, 문자 변수인지 숫자 변수인지 하는 그 유형을 써주기 때문에 예, 달러를 굳이 붙여서 문자 변수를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자세히 보시겠지만 form과 end form 사이에서는 그 문자 변수 string variable은 또 종류가 몇 개가 있어요. 하위 분류가 되죠. word 타입의 문자가 있고 sentence 타입의 문자 변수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일단 어, 이름이 같은데 음, form과 end form 사이에서는 달러를 붙일 필요 없고 문자 변수도. 그러나 form과 end form을 지나고 나면 붙여야 됩니다. 달러 기호를. 예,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같은 거예요. form과 end form 사이에 있기 때문에 달러가 안 붙은 것 뿐이고 여기는 여기는 form과 end form 바깥에 있기 때문에 달러가 붙어서 문자 변수임을 어, 명시적으로 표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파일 이름, 어, 변수 이름 짓는 거는 이런 식으로 저도 알아보기 편하게 input 파일 확장자, 그럼 너무 길긴 하지만 뭐 이 정도면 그렇게 길다고 뭐 생각 안 해도 괜찮습니다. output file name 그러면 출력 file name을 또 이렇게 어, 해주고 파일 목록 그러면 file list 이렇게 예. number of files, of를 빼고 그냥 num files 그러면 파일 수 뭐 이렇게 어, 문자 변수, 숫자 변수 이름으로 어, 알아보기 쉬우면서도 또 너무 길지 않게 이렇게 이름을 잘 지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스크립트를 실행을 시키면 form과 end form 사이에 있는 거가 이렇게 창으로 뜬다고 그랬죠. 어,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input file extension은 기본 설정이 wave로 되어 있고 output file name도 기본 설정이 duration 점 티엑스티로 되어 있습니다. 바꾸고 싶으면 여러분이 여기서 쳐 넣어서 이름을 바꾸면 돼요. 자, 어, 뭐 요 정도 하면 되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 부분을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하나 다 언급할 시간은 없고 큰 그림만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스크립트의 나머지 부분에서도 변수 이름을 좀 뽑아 봤어요. 어, numfiles 아까 있었고 또 for로 시작하는 그런 명령문에서 ifile, 예, i는 보통 인덱스의 약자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반복 실행을 할 때에 인덱스가 반복 횟수를 정하게 되는데 for 다음에 나오는 숫자 변수가 보통 인덱스 그 variable 해서 어, 반복 횟수 그 숫자를 갖고 있는, 매회마다 숫자가 바뀌게 되죠. 그래서 ifile, index 파일이죠. ifile이 처음에는 일이었다가 이, 삼, 사 그러다가 맨 끝에 number of files 숫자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또 다른 어, 문자 변수 이름 달러가 붙은 건 문자 변수죠. 그래서 full file name 문자 변수도 있고 duration을 좀 줄여서 여기 dur, 어, du 요게 이제 어, 숫자 변수. du하고 콜론하고 이라고 쓴 거는 출력에서 보통 쓰이는데 출력할 때에 그 소수점 막 열 몇 자리까지 필요 없을 때 어, 숫자 변수 콜론 둘 그러면은 숫자 변수에 있는 숫자를 출력할 때 소수점 두째 자리까지만 출력해라, 그런 의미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요 기호 어, 살짝 알아두시고 new line 달러라는 문자 변수는 이거는 우리가 저, 정의한 게 아니라 Praat에서 고유하게 갖고 있는 겁니다. new line은 엔터키를 치는 효과를 내요. 그래서 file append라는 파일 출력 메뉴를 그 명령을 실행할 때 맨 끝에 new line을 쳐두시면 예, 요 엔터키를 치는 효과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시고요. 그래서 어, 실행을 했더니 예, 아, 이제 실제로 스크립트를 실행해 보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어, 그러면 Praat 명령으로 가서 Praat의 open Praat script를 하고 이 measure duration Praat 스크립트를 읽어 드리는 거죠. 그러면 어, 스크립트 에디터 창에 이렇게 에, 스크립트가 오픈돼서 열리게 되고 run 어, 스크립트 에디터 창에서 run 메뉴로 가서 run 한 번 더 누르시면 이 파일이 스크립트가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서 최초 화면으로 요게 나오고 OK 버튼 누르고 어, 재고자 하는 부분을 선택을 어, 네 개의 파일이니까 네 개의 파일에 대해서 선택하는 부분을 정해주면 예, 출력 파일인 duration 점 티엑스티가 끝나게 되는 거죠. 이걸 열어보면 이제 여기에 재고자 하는 부분의 길이가 초 단위로 이렇게 소수점 두째짜리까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얘기했던, 얘기했던 것처럼요. 그리고 매번 줄을 바꾸게 되죠. 줄을 안 바꾸면 이게 다 한 줄로 나와버립니다. 예, 그래서 줄을 바꾸는 명령까지 넣어서 어, 출력을 해서 텍스트 파일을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어, 문자를 숫자로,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방법 이렇게 돼 있는데 Praat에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기능 중에서 함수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 함수에 대한 얘기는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